우리가 어렸을 때 경제 성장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연 10%에 가까운 경제 성장률을 자주 볼 수 있었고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희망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저성장 시대라는 단어가 들려옵니다. 아직 나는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저성장 시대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공포감을 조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성장 시대에 오히려 더 잘 살아남는 법이 있습니다. 그건 역설적이게도 저성장 시대를 바라보는 관점부터 긍정적으로 바꾸는 데 있습니다. 야마구치 슈는 비즈니스의 미래에서 성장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일본 최고의 컨설턴트로 뽑히는 사람으로 우리나라에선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로 유명한데요. 그는 먼저 이 그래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기원 후부터 2100년까지 세계 GDP 성장률의 변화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이 구간이 엄청나죠? 1950년부터 1990년까지 GDP 성장률은 급격하게 올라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 시기를 경험한 부모 세대에게 세상의 성장은 당연한 것이었죠. 지금 우리는 GDP 성장률이 하향 국면으로 접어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상승 추세에서 하향 추세로 반전하는 이 순간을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비즈니스의 미래는 말합니다. 우리는 일찍이 부모 세대가 경험한 고성장을 정상적인 상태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이 그래프는 당시의 상황이 전 인류사에서 극히 특이하고 예외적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부모 세대가 경험한 고성장이 오히려 비정상적인 상태였으며 저성장으로 가고 있는 지금이 정상적인 상태라는 겁니다. GDP 성장률이 떨어지는 건 우리나라나 일본만의 현상이 아니라 선진국이라면 겪어야 하는 과정입니다. 최근 선진국 7개의 GDP 성장률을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선진국의 경제 성장률이 0을 향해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러한 상황을 저성장 혹은 침체라고 말할 것입니다. 반면 저자는 저성장을 문명화의 종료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말하며 성숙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성장이 느려지고 있다는 것은 문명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수요가 대부분 충족되고 자원이 그만큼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성장과 고성장을 나란히 두면 고성장이 좋아 보이지만 이를 성숙과 미숙으로 바꿔보면 누구나 성숙이 좋다고 답할 것입니다. 저자는 우리 사회가 어두운 침체기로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성숙하고 밝은 고원으로 향하고 있다고 말하죠. 그렇다면 성숙의 시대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물질적 빈곤이 대부분 해소된 상황에서 어떤 비즈니스를 해야 할까요? 비즈니스의 미래는 문명적 풍요로움을 넘어 문화적 풍요로움을 창조하는 비즈니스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두 가지 형태의 소비를 합니다. 하나는 필요에 의한 소비입니다. 먹기 위해서, 안전한 곳에서 잠들기 위해서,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소비하죠. 다른 하나는 과시적 소비입니다. 남들에게 자신의 우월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소비하는 것입니다. 미국의 사회학자 베블러는 신분제가 모호해진 근대 사회에서 우열을 보여주기 위해 과시적 소비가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과시적 소비는 끝이 없습니다. 타인에 비해서 더 가져야 하는 상대적인 소비이기 때문이죠. 오늘날 정체된 사회에서 명품 가방이나 고급 스포츠카가 꾸준히 잘 팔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업의 마케팅도 이 과시적 소비를 이끌어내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질투, 선망, 욕심을 활용해 상품을 팔고 있죠. 하지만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타인보다 우월함을 과시하기 위한 니즈가 된다면 그 사회는 결국 지옥이 될 것입니다. 우열을 가리는 게임의 승자는 극소수의 사람이기 때문이죠. 비즈니스의 미래는 또 다른 형태의 소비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 자체로 의미와 기쁨이 되는 자기 충족적인 소비입니다. 필요에 의한 소비와 과시적 소비 모두 이익을 추구하는 활동입니다. 각각 생존과 우월감을 얻기 위한 것이죠. 책은 이를 수단적 소비라고 정의합니다. 반면 자기 충족적인 소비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소비입니다. 노래하고 춤추고 싶은 충동, 그림을 그리고 창조하고 싶은 충동, 초원을 질주하거나 나뭇잎 사이로 흐르는 햇살을 받고 싶은 충동을 만족시켜줍니다. 곤경에 빠진 약자에게 손을 내밀고 싶은 충동, 좋은 사람과 술 한잔 마시고 싶은 충동, 무언가 숭고한 것에 인생을 바치고 싶은 충동을 만족시켜줍니다. 물질적 빈곤이 해결된 저성장 시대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소비는 자기 충족적인 소비입니다. 야마구치 슈는 현대사회에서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욕구는 대부분 채워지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죠.
일에서도 자기 충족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성공할 것입니다. 내일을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수단으로서의 일이 아니라 그 자체로 기쁨이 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때 개인의 창조성이 발휘될 수 있죠. 자기 충족적인 일을 하는 사람은 일에서 얻는 것보다 일 자체를 더 사랑합니다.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창의적인 사람들을 몰입에 빠지게 하는 요소는 명예나 돈이 아니라 일이 주는 즐거움이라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에게 맞는 창의적인 일, 자기 충족적인 일을 찾을 수 있을까요? 행복 감수성을 늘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창의성을 똑똑함과 연결짓지만 사실 창의성은 감정과 관련된 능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이 언제, 어디서 행복을 느꼈는지 제대로 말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감정에 무관심한 채로 안개 속에서 살아갑니다. 반면 창의적인 사람들은 일을 하면서 느끼는 아픔, 따분함, 기쁨에 민감합니다. 무료함을 느끼면 결심을 하고 짐을 챙겨 그 자리에서 떠납니다. 반면 흥미를 느끼면 달려들어 몰입에 빠지죠. 감정을 봐줘야 합니다. 내가 어디서 행복을 느끼고 어디서 지루함을 느끼는지 알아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느끼고 찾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어떤 일에 행복을 느끼고 몰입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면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뭐든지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시도해보는 것입니다. 최단 시간으로 목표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면 아직 일을 수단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인생에는 낭비와 헛수고가 필요합니다. 비즈니스의 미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을 미리 설계해 놓고서 쓸데없다고 생각되는 행동을 모두 거부하며 하루하루 살아간다면 혹시라도 우연히 만날 수 있었을지 모르는 자신이 푹 빠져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접할 기회 또한 놓치게 된다. 머리로는 자기 충족적인 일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몸으로, 감각으로 느껴야 합니다. 그렇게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고 느껴봐야 합니다. 비행가로 활동하며 수필을 남긴 앤 모로 린드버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을 낭비하지 않고서는 인생을 발견할 수 없다. 저성장 시대, 여러분만의 자기 충족적인 일을 찾기를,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비즈니스를 찾기를 바랍니다. 책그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